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진서이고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디노처럼 디노처럼이라는 게임인데요. 아! 하나 틀렸고요. 오, 목이 길어지네. 저 엄지손가락으로 하고 있고요. 오케이. 재밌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우와.
밥 먹어야 되나?
오, 좋아요.
아빠 밥 안 먹어.
오케이.
눈만 가리면 마스크로 눈을 가려야지.
오, 노래 좋은데? 오, 목이 어디까지 길어지는 걸까요? 오, 더 빠르게! 1.2배. 500점은 넘자. 오케이. 됐어요. 디노처럼. 와, 엄청 400점은 넘었네요. 네. 400점은 넘었습니다.
뭐 하는 거야, 근데?
아, 니네들 왔으니까 이제 끝났지 뭐.
오, 다시 갑니다.
끝났지.
다시 갑니다.
그래서 당신도 휴식.
다시. 야, 하지 마.
잡았다! 잡았다! 잡았다!
다음에 한번 해봅시다. 갑니다.
누가 잡았어?
오, 목 길어진다.
인건이. 아니, 나 아니야! 홍아야!
오케이.
홍아 잡았는데?
이런 비겁한 녀석.
아니, 나 영상 찍고 있잖아.
여기도 다 있다. 야, 여기에 다 있다, 이진아, 여기에. 이 비겁한 녀석들.
아니야, 나 방금 나왔어.
오케이.
이 비겁한 녀석들.
얘 뭐야? 얘 눈 떴어. 얘 눈 떴어.
띵, 띵, 띠딘, 띠딘, 띵, 띵, 띠딘.
진아이가 왕눈이 기술을 사용했습니다. 잠깐 나와자마자 엄청 큰 눈이.
오케이, 좋았습니다. 아, 시끄러워.
난 뭐하지?
저거 비긴이야.
이 녀석들한테 모든 걸 빼앗겼군.
오케이.
아,
아, 삼촌이 저희를 빼앗은 거야. 아, 잠깐 저거 다 보이잖아.
오케이, 좋았습니다. 아! 목숨 하나, 목숨 2개 남았어. 목숨 2개 남았어. 어떡해.
진아이가
오케이. 아, 너무 시끄럽다. 너무 시끄럽다. 오, 목숨 2개 남았습니다.
아, 뭐야, 뭐야.
아니다. 여기서 이제 더
잡았어.
200점 넘으면 더 빨리죠? 290, 200점, 200점, 250점이었나? 오. 캐릭터는 못 바꾸나? 아, 목숨 한 개 남았어. 몇 점에서 이제 빨라질까? 287점에서 이제 빨라지는 이제 엄마 손가락으로 하겠습니다. 하, 안 돼, 안 돼. 아, 홈. 노래를 바꿀 수 있어?
되게 추운데 진짜.
오. 노래도 바꿀 수 있네요. 갑니다.
쓰레기 버리고 와야겠어.
오, 목이 엄청 길어져.
뭐냐, 이놈들?
오케이, 좋았습니다. 287점 돼야지 속도가 빨라지니까. 이렇게. 오케이, 이거 다 해야 돼. 안 돼. 아, 진짜 왜 이렇게 안 되냐고.
아, 게임. 이게 몇 시야?
목숨 하나 남았습니다.
오케이. 280점에서 이제 템포 130. 오케이. 신기록 하자. 오케이, 신기록. 아, 안 돼. 그래도 400점은 넘습니다. 예, 1300원. 보면서 노래 바꾸도록 하죠. 뭐야, 이거 3,000원이네. 러브스토리. 아, 캐릭터를 바꿀 수 있네. 짜잔. 2,000원. 짜잔. 해보죠. 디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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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딘. 너무 장난쳤어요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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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89점에서 이제 빨라졌어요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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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. 됐어. 오, 목숨 하나요? 더 빨랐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우와, 700점. 좋았습니다. 예. 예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해볼 게임은, 오늘 해본 게임은 디노처럼 이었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어떤 재밌는 거 할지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 안녕! 뿅!